현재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한 달 동안 응밥해 채널에 올라오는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5만 넥슨캐시를 드리겠습니다. 구독이 안 돼 있다면 참여가 안 되니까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먼저 5위는 LH 호날두다. 나온지 3년이 지났지만 스피드, 슈팅, 피지컬 등 밸런스적으로 매우 잘 나온 시즌이라 아직까지 저자본 유저들은 LH 호날두를 쓰는 걸 볼 수 있는데, 이번에 금카가 상향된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금카가 거의 수직 떡상을 한 모습이다. 만약 LH 호날두 금카에 예감을 달아준다면 스탯뿐만 아니라 특성까지 1대장인 호날두다. 4위는 MC 호나우두다. 빠른 스피드와 침투 능력 그리고 팀케미가 1대장이라 현 메타에서 인기가 많은 호나우두는 모든 시즌이 양발과 예감이 달려있지만 딱 하나 없는 것은 바로 강력한 헤더라 불리는 강뚝이다. 심지어 1카가 3조를 넘기는 아이콘 호나우두도 강뚝은 없는데 이제 8카부터 추가 특성을 달 수 있다는 소식에 현재 모든 호나우두 금카들이 떡상을 했다. 만약 MC 호나우두 금카에게 강뚝을 달아준다면 아이콘을 뛰어넘는 스탯과 특성을 볼 수 있다. 3위는 라이브 쿠르투아다. 기존에도 1대장 골키퍼였던 쿠르투아는 특성이 많지는 않지만 저크, 멀던같이 골키퍼에 있어서 중요한 특성을 가진 선수였다. 그런데 이제부터 추가 특성을 더 가질 수 있게 되면서 취향에 따라 능숙한 펀칭이나 침착한 1대1 수비를 추가할 수 있게 됐다. 때문에 기존 1000억이었던 쿠르투아 금카가 1400억까지 올랐는데 이제부터는 거의 이범영급의 성능을 보여줄 라이브 쿠르투아다. 2위는 20층 리디거다. 2년 전 급성비로 많이 쓰였던 리디거는 현재까지도 급성비로 많이 쓰이는데 급여 16에 말도 안 되는 스탯과 피지컬을 보여주면서 급여를 줄여야 하는 첼시나 레알에서 많이 보이는 리디거다. 2개월 전 아이콘 모먼트가 높은 급여로 출시되면서 1차 떡상을 하고 현재 금카 특성 추가 소식에 2차 떡상을 했다. 20챔스 리디거의 가장 아쉬웠던 특성을 이제는 강뚝을 달아줄 수 있게 되면서 정말 섭종대까지 쓸 진정한 좀비 선수라고 할 수 있다. 대망 1위는 TKL 차두리다. 설명을 하면 입이 아파지는 차두리는 원래도 특성이 많았지만 여기서 추가 특성을 달 수 있게 된다면 페마를 적극적으로 추천하는데, 왜냐면 피파에서 페마 달린 수비수들은 10명이 안 될 정도로 매우 귀하고 그마저도 쿠만, 마스체라노, 레이카르트 등 누구나 인정할 만한 선수들이다. 여기에 차두리가 끼게 된다는 것인데 페마 달린 차두리의 패스로 박주영이 받아서 골을 넣은 후 풍차와 빅맨까지 상대방이 시전한다면 바로 탈주하고 싶어질 페마 달린 차두리다. 이 외에도 떠오르는 선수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우 감사하겠다. 아 맞다, 응밥해 구독과 좋아요도 그리고 10분 접속이 단돈 1000원인 피파피시방도 많은 이용해주세요.